체포영장을 첨부했으면 공소장이랑 첨부해서 나와야 돼요. 근데 이게 뭐가 문제인지 아십니까? 이거 왜 못 주는지? 이거 첨부해서 나오면 지금 공소한 그 공판 검사들이 피해를 입겠죠? 그래도 공소 사실을 공소장을 수정하지 않고 이걸 그대로 둔, 둔 상태에서 체포영장을 공소장에 첨부해주지 않는 것은 사실 이 자체가 허위죠. 이거를 못 주는 것은 스스로 인정하는 것이요. 이게, 이게 체포영장이 가짜라는 것을. 지금 이런 짓을 통영지청에서 시민을 상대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경찰서에서 이런 짓을 했으면 말을 하지 않겠어요. 검찰청에서 지금 이런 짓을 해서 이 년 동안 이렇게 이런, 이런 허위의 그런 가짜 체포영장으로 증거 수집을 해가지고 그, 그 증거도 다 이렇게 조작됐으니까, 이렇게 조작됐으니까, 이거 보세요. 이렇게 고속버스 표가 나왔잖아요. 어, 열두 시 이십구 분에 부산에서 출발했는데 오후 열두 시 이십구 분에 출발했는데 어떻게 아홉 시 삼십 분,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제가 통영에 있을 수 있어요. 다 거짓말이죠. 거기에 쓴 게. 부끄럽지 않습니까? 부끄럽지 않습니까? 여기 한번 보세요. 창원지방검찰청 통영지청에서 이십삼 년 시월 오일 날 요즘에 무고 명예훼손으로 기소했죠. 기소해서 열람복사 해달라고 증거, 사건 기록들, 증거 기록들. 이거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예요. 불허가 있습니다. 불허가 통지. 이거 완전히 대한민국 법을 지키지 않는 것이에요. 열람복사 해주게 돼 있습니다. 무슨 증거를 근거로 해갖고 기소했는지. 자, 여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쓰고 있습니다. 국가안전보장, 국방, 통일, 외교의 관계 등에 관한 사항으로 기록에 공개로 인하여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현저히 해칠 우려가 있거나